근데 그 운을 언제 들어오는지, 정말 들어와 있는 건지, 언제쯤 나한테 운이 들어올까 하는 걸 굉장히 궁금해 많이 하시는데, 돈이 들어올 것 같아, 아니면 큰 직장도 좋은 직장을 옮길 것 같아라는 생각을 들면 여러분 실천에 옮기세요. 해보세요. 그게 운이에요. 우리가 보통 이렇게 오면 그 얘기를 해요. 아우, 어디 가면은 뭐 조상이 안 좋아서 조상굿 하라 뭐라 막 이런 말씀 하잖아요. 근데
나한테 운이 들어왔을 때 내가 느낄 수 있는 변화, 뭐 징조 이런 게 좀 있을까요? 음,
있을 거예요. 그리고 우리가 흔히 하는 얘기 있잖아요. 남자나 여자나 평생에 운은 세 번은 온다.
음,
분명히 있습니다. 운 분명히 믿으세요. 있어요. 근데 그 운을 언제 들어오는지, 정말 들어와 있는 건지, 언제쯤 나한테 운이 들어올까 하는 걸 굉장히 궁금해 많이 하시는데, 사람마다 운 들어오는 건 다 틀려요.
음,
똑같은 나이에 운은 들어오지 않습니다. 다 우리가 태어나는 사주가 틀리잖아요. 사주라는 말 자체가 생년월일 시까지가 사주라고 생각해요. 그러면 그 사주에 그 운을 들어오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? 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본인 스스로가 그걸 압니다. 근데 본인들이 느끼지를 못하는 거예요. 근데 사실 그 느낌을 누구보다도 본인들이 알 수가 있어요. 느낌을 알 수 있는 거를 사람마다 다 틀리듯이 그 느낌을 빨리 받는 사람이 있어서, 아, 올해 내가 대박 날 것 같아, 아니면은 내가 올해 진짜 무슨 일을 저지르면 내가 이거 큰 돈이 들어올 것 같아, 아니면 큰 직장도 좋은 직장을 옮길 것 같아 라는 생각을 들면 여러분 실천에 옮기세요. 해보세요. 그게 운이에요.
음,
또한 도움을 청할 수 있는 거는, 이런 일을 하시는 분, 저같이 일을 하시는 분들이 가면은, 아, 운이 들어왔어요 라고 할 거예요. 근데 나 정말 운이 들어왔군요 하고 여러분 믿으세요.
음,
반드시 여러분들한테 운 들어왔다고 해서 다 큰 일이 만져지거나 큰 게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. 그죠? 작은 거부터 시작입니다. 작은 거부터 시작이지만은 그게 여러분들한테 큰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운이에요. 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자고 남자고 다 세 번 들어온다 그랬잖아요. 그죠? 그 운 잡으세요. 여러분 운 잡으면은요 후회 안 씁니다. 반드시 운은 내 앞으로, 내 손으로, 내 가슴으로, 내 몸으로, 내 환경으로 들어와요. 정월달에 여러분은, 아, 나는 올해 운이 들어왔을까 생각해 보세요. 여러분이 느낀 그대로 하시면 돼요. 우리가 보통 이렇게 오면 그 얘기를 해요. 아우, 어디 가면은 뭐 조상이 안 좋아서 조상굿 하라 뭐라 막 이런 말씀 하잖아요. 근데 아, 운이 들어왔어요. 운 한번 받아보세요 라고 아마 하실 거예요. 그러면은 저는 그래요. 저는 그건 자신 있게 얘기를 해요. 여러분 운 들어왔어요. 당신한테 운 들어왔어요. 운 받으세요. 대신에 당신이 운을 받으시면 5년에서 10년은 보장합니다. 저는 그거 자신 있게 말을 드려요.
오, 엄청 길어지네요.
네.
음,
왜냐하면 왠 줄 아세요? 여러분 그 운이라는 것은요 흘려보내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이 무속을 얘기하면은 우리 그런 말 있잖아. 병원에 가면은 수술해라, 뭐 약국 가면 약 사 먹어라, 무당집 가면은 굿을 하라고 한다. 그 얘기 많이 하잖아요. 근데 무당집 간다고 다 굿하라고 안 해요, 여러분. 굿 안 하셔도 되는 분들 많아요. 하지만 운이라는 것은요, 운은 잡으세요. 운 잡으시면 5년, 10년 자신 있습니다. 전 그건 자신 있습니다.